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7장 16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7장 16절에서 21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사는 것이 지겹습니다. 영원히 살 것도 아닌데 제발 나를 혼자 있게 내버려 두십시오. 내 나날이 허무할 따름입니다.
사람이 무엇이라고 주님께서 그를 대단하게 여기십니까? 어찌하여 사람에게 마음을 두십니까?
어찌하여 아침마다 그를 찾아오셔서 순간순간 그를 시험하십니까?
언제까지 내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렵니까? 침 꼴깍 삼키는 동안만이라도 나를 좀 내버려 두실 수 없습니까?
사람을 살피시는 주님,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하여 주님께서 무슨 해라도 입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주님의 과녁으로 삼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주님의 짐으로 생각하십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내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내 죄악을 용서해 주지 않으십니까? 이제 내가 숨져 흙 속에 누우면 주님께서 아무리 저를 찾으신다 해도 나는 이미 없는 몸이 아닙니까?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엘리바스와 계속해서 설전을 벌이고 있던 욥은 어느새 그 말의 대상을 바꿉니다. 하나님으로 그 말을 하는 대상을 바꾸어서 이제 이야기하고 그렇게 토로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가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하여서, 지금 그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하여서 하나님께 탄식하며 탄원의 말을 계속해서 이제 쏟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특별히 새 번역으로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온통 말끝에 물음표가 붙어 있습니다. 물음표. 이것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아, 이것이 고난을 당하는 사람의 심정이겠구나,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겠구나 싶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게 되면 참 질문이 많아지게 되죠. 더군다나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고 하나님을 믿고 있고 또 믿음으로 살다가 어떤 어려움이 그런 가운데 찾아오면 우리는 참 하나님을 향해서 많은 질문들이 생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며 왜 이런 고난이 찾아오며 내 나름 하나님 잘 믿으면서 살았던 것 같은데 왜 이토록 힘겨운 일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일어날까? 왜 우리 가족들이 어려울까? 등등등의 많은 질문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질문이 생기는 것, 고통과 어려움 중에 질문을 쏟아넣게 되는 것, 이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우리의 매우 당연한 반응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려움을 겪었다면 하나님께 질문하게 되어지는 것, 하나님께 탄식하고 탄원하게 되어지는 것 매우 당연한 일이다 싶습니다.
욥이 하나님께 탄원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 욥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고 알게 되죠. 저는 오늘 이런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대체 이 탄원하고 탄식하는 말 속에서 무엇을 붙잡고 기도하며 무엇을 붙잡고 오늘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을까 참 많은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두 가지를 붙들었는데 두 가지를 함께 기도하고 적용하기 원하는데 이 아침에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가운데 처음으로 살펴볼 말씀은 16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이제 사는 것이 지겹습니다. 영원히 살 것도 아닌데 제발 나를 혼자 있게 내버려 두십시오. 내 나날이 허무할 따름입니다. 내 나날이 허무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욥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말을 친구가 아닌 하나님께로 돌려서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붙잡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욥의 모습을 보면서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와 너무나도 똑같아 보이는 모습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욥도 사람인지라 서운한 감정이 다 드러났습니다. 어려운 감정이 다 드러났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엘리바스의 말을 이해할 수 없고 엘리바스의 말을 다 받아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행동합니까? 어제 우리가 본문에서 확인한 것처럼 엘리바스에게 막 퍼부어대죠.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대상이 하나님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이 욥이 하나님에게 이야기하는 장면 장면을 보고 있노라면 참으로 경망스럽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불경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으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따지듯이 이야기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할 말 안 할 말 가리지 않고 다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우리와도 참 비슷하고 참 똑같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예기치 않은 어려움을 당하면 우리도 감정의 폭발로 때로는 서운함을 가지고 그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 아니면 나에게 서운함을 줬던 사람에게 처음에는 막 쏟아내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시원하던가요? 나에게 어려움을 준 사람에게 말한데 시원하던가요? 또 주변에 있는 사람 붙잡고 남편에게, 아내에게, 때로는 자녀들에게 말한데 어떤 뾰족한 답이 나오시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때때로 오히려 그렇게 한 행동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말한데 뾰족한 답이 나오지 않죠. 욥도 마찬가지겠다 싶습니다. 엘리바스에게 말하다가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에게 탄식하고 탄원하고 그렇게 하나님 이게 뭐냐고, 도대체 내 인생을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시는 거냐고, 침 하나 삼키는 것도 어렵다고 그렇게 탄원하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코미디언 부부가 나오는 TV 프로를 잠시 보는데 중견 개그우먼 분이 남편 개그맨 때문에 참 오랜 시간을 힘들게 보냈다는 겁니다. 이 남편 되는 개그맨 분이 오랜 시간 동안 외도하고 그렇게 도박하고 그렇게 삶을 사는 바람에 이 아내인 개그우먼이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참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남편이 그런 모든 삶을 다 청산해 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잠깐 그 TV를 보고 있는 그 장면에서도 이 남편이 아내의 속을 막 뒤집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상하게 거짓말하는 것 같고 이상하게 속이는 것 같은 그런 행동으로 속을 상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내가 폭발하게 됐죠. 또 속이려는 거냐고, 또 나를 어렵게 하려는 거냐고 막 폭발하면서 말을 막 쏟아내는데 남편이 아무 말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내의 속이 좀 시원해져야 할 텐데 그러지도 못하는 겁니다. 더 화만 나고 더 속만 상하고 더 악만 바치고 오히려 더 힘만 드니까 감정이 상할 대로 상하니까 본인만의 방에 툭 하고 들어가 버리시더라고요. 근데 그 방에 들어가서 하는 행동이 무엇이었냐면 처음에 펑펑 울더니 말씀을 펼치는 겁니다. 그냥 지상파 방송이었는데 말씀을 펼치는 거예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남편이 외도하고 도박하던 그 시절에 정말 죽고 싶을 만큼 정말 힘들었던 그 시기에 늘 그런 패턴으로 견뎌오셨다는 거예요. 성경을 펼치고 되던 안 되던 하나님 앞에 삿대질이라도 하면서 기도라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 화를 내듯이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10여 년의 시간을 그렇게 보냈는데 지금도 여전히 마음이 상하고 어려워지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그렇게 공중파 방송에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말씀 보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왜 이렇게 나만 힘들게 살아야 하는 건지, 왜 나만 이렇게 손해보며 살아야 하는 건지, 왜 나만 이렇게 아픈 채 살아야 되는 건지 탄식을 하면서 그렇게 살은 거라고 그렇게 공중파 방송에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나 삶이 어려워지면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대체 인생이 뭐길래 내가 이렇게 아등바등 살아야 되며, 인생이 뭐길래, 이 허무한 인생 뭐길래 내가 이렇게 어려움 당한 채 살아야 하는가, 이런 생각 하게 됩니다. 어려움이 생기면 그런 말들 계속 우리가 읊조리게 되죠. 힘들다, 어렵다, 아 그만하고 싶다, 이제 좀 끝내고 싶다, 이런 생각 읊조리시는 분들 아마 있으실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탄식할 대상조차도 찾지 못한 채 그렇게 누군가에게 말도 못한 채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 힘들다는 이야기를 탄식이라도 하면서 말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그 말에 대한 어떠한 평가도 하지 않고 화를 내지도 않고 분을 내어서 맞받아치지도 않고 우리의 탄식하는 소리를 있는 그대로 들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탄식 소리마저도 그렇게 들어주십니다. 사람은 다 받아낼 수 없는 이야기도 하나님은 오늘도 다 받아주세요. 그러니 오늘 아침에 우리가 분명하게 믿음으로 붙잡기를 원합니다. 아, 나의 모든 탄식을 받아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내 작은 소리도 다 듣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한 번도 여러분들을 포기한 적이 없으십니다. 여러분들이 탄식을 하던 하나님의 향해 아쉬운 소리를 하던 어떤 소리를 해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으시고 여러분들의 곁을 떠나시지도 않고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누릴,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위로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은 이때에 나의 탄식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사실 한 가지만으로도 위로를 누릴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더 살펴보고 싶은 말씀이 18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아침마다 그를 찾아오셔서 순간순간 그를 시험하십니까? 언제까지 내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렵니까? 침 꼴깍 삼키는 동안만이라도 나를 좀 내버려 두실 수 없습니까? 사람을 살피시는 주님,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하여 주님께서 무슨 해라도 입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주님의 과녁으로 삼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주님의 짐으로 생각하십니까? 욥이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더 이상 나에게 어려움이 아니라 이것이 정말 이제는 은혜로 붙잡혀지는 그 믿음을 좀 나에게 부어주십시오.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 어려움이 아니라 나에게 진짜 은혜라는 것을 깨달아지는 믿음의 눈이 좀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실 지금 이 욥이 7장에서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는 이야기의 요점은 너무 간단합니다. 하나님, 제 삶이 너무 고단하고 힘들고 어렵고 또 주님이 저에게 이런 고난을 일으키시는 거라면, 자신에게 저에게 이렇게 시험을 주고 계시는 거라면 떠나주십시오. 떠나주십시오. 너무 힘듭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감시자처럼 나를 그렇게 지켜보지 말고, 감시자처럼 내 옆에 계셔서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시험하지 말고 떠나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욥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금 현재 상황에선 너무 부담스럽고 너무 어렵고 그 일을 통해 자신이 겪고 있는 이 고난과 고통이 너무 어렵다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속된 말로 막 말이나 내뱉고 있는 거예요. 그냥 되든지 안 되든지 여러 말들을 막 계속해서 뱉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욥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 사람은 누구나 극심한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 존재에 대해서, 더불어 하나님 함께 하심에 대해서 오해하고 내 기준, 자기의 기준으로 말하게 된다는 것을 말이죠. 욥이 하나님 때문에 어렵게 막 말하고 있는 표현, 그의 중심이 지금 얼마나 헷갈리고 있고 그의 중심이 얼마나 흔들리고 있는지에 대한 잘된 표현이 바로 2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하여 주님께서 무슨 해라도 입으십니까? 아니 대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주님이 손해보는 것이 있으십니까? 이 표현 속에서 욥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꼬여져 있는 마음, 꼬여져 있는 생각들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청파교회 담임하는 김기성 목사님이 CBS에서 이 욥기를 가지고 강의하시는 장면을 이 욥기 설교 준비하면서 이렇게 쭉 찾아보는데 이 장면을 이렇게 강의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귀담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마치 형사가 범죄자를 붙잡아서 데리고 갈 때 한쪽 수갑은 자신의 팔에, 또 한쪽 수갑은 그 범죄자의 팔에 이렇게 차고 가는 것과 같은 그런 모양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즉 끊어질 수 없는 관계, 언약을 맺었다는 건 끊을 수 없는 관계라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그와 같이 묶여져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언약으로, 약속으로 말이죠. 그러니 만일 사람이 죄를 짓거나 해를 당하면 하나님도 똑같이 영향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나는 상관없어. 그건 네가 당하는 일이야. 네가 당하는 어려움이야. 네가 짓는 죄야. 그렇게 하나님 내버려 두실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짓는 죄에 대하여서, 내가 하는 실수에 대해서 하나님 똑같이 어려워하시고 똑같이 힘들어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함께 기뻐하시기도 함께 슬퍼하시기도 힘들어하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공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욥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런 관계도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삶이 너무 고단하고 힘드니까, 허무한 것처럼 여겨지니까 하나님 그냥 떠나세요. 힘들게 할 거면 떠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보호자가 아니라 내 삶의 감시자같이 그러실 거면 자기를 좀 떠나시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삶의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 안에 불평과 불만이 일어나면서 이와 같이 반응할 때가 있죠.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대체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뭘 하시는 하나님이지? 지금 내 가족이 너무 아픈데, 내 직장의 사업이 이렇게 꽉 막혀 있는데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니라 도대체 뭐 하시는 하나님인가? 이런 말 하게 되어질 때 있지 않습니까?
더불어 나와 비교해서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 같고, 우리 어느 권사님은 하나님이 참 도우시는 것 같은데, 우리 어느 집사님은 하나님 모든 길을 다 열어주시는 것 같은데 왜 내가 하는 일은 이렇게 어렵고 우리 가족은 이렇게 어려움만 당하는가, 그런 질문하게 되어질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되면 그냥 하나님 떠나세요. 하나님 계시니까 어떻게 내 마음대로 살기도 어렵고 내 마음대로 판단하기도 어렵고 하나님이 계신 거 그래도 어느 정도 믿어지니까 참 어려워요. 그럴 거면 차라리 하나님 좀 떠나주세요 하는 마음 드실 때도 있지요. 너무 힘드니까요. 너무 어려우니까요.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좀 살아갈 수 있겠다 싶어서 그런 불평과 불만할 때가 있지요. 제 삶에서 큰 어려움이 왔을 때도 비슷했습니다. 너무 어려우니까 하나님 앞에 이런 말 저런 말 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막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철없는 제 생각에, 아, 이럴 거면 예수님 믿지 않고 교회도 가지 않고 차라리 그 시간에 돈이나 왕창 벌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어려움도 넘어서고 또 내가 누리고 싶은 대로 누리며 사는 거, 그게 더 낫겠다고 생각했던 아주 짧은 생각을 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차마 그걸 행동으로 옮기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것도 용기가 굉장히 필요한 일이거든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 하나님 떠난다는 거, 하나님 무시하며 산다는 거 용기가 굉장히 필요한 일이거든요. 그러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날 때 하나님이 한 가지 은혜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냥 오늘 하루 잘 살면 되는 거 아니야? 오늘 하루 잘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힘들고 어려워도 그 하루는 반드시 시작되고 마감하는 날이 있는 거 아니야? 이 단순한 진리, 단순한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때 비로소 알게 된 것이, 아, 하나님은 여태 구경꾼으로 감시자처럼 나에게 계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셔서 나를 위해 최선을 다하셔서 나를 지키고 계셨던 하나님인 것을 비로소 그때야 조금이나마 깨닫게 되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께 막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구경꾼으로 계시지 않으세요. 그냥 내가 잘 사는지 못 사는지 감시자처럼 눈을 부릅뜨고 계셔서 혼내려고 찾으시는 하나님 아니십니다. 우리의 보호자로 그 순간에도 열심을 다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울 때 인생이 땅바닥을 치는 것 같고 허무하다는 생각이 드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열심을 다해 최선을 다해 보호하고 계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욥의 어려움을 하나님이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대화도 하나님이 듣고 계시고 이 모든 사건을 하나님이 다 이끌고 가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욥을 통하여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에 그렇게 통일하게 이끌고 가십니다. 그러니 이 아침에 분명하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우리에게 어려움이며 부담이 아니라 은혜로 여겨지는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함께 하심이 저에게 정말 은혜로 사로잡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우리가 탄식할 대상이 눈에 보이는 친구, 눈에 보이는 가족, 눈에 보이는 동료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어려움이 아니라 은혜로 붙잡혀지는 믿음이 또 그런 삶의 적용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 붙잡고 두 번에 나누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